오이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오이소 TV에서는 지금까지 맛깔스러운 농가 맛집 투어 그리고 맛깔스러운 장터 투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아름다운 뷰 100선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경상북도에 갈만한 아름다운 관광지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코스로 오늘 경주 보문단지에 있는 엘로우 카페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엘로우 카페로 가시죠. 카페 한번 돌아보셨어요?
네, 방금 돌고 왔는데요. 와, 카페가 넓고 되게 view가 좋더라고요.
어디에서 바라본 view가 가장 좋았나요?
아, 저는 여기 카페 밑에서 보문호를 딱 정면으로 바라보는 그 통유리 view가 참 좋더라고요. <laughs> 네.
통유리로 되어 있는 view가 가장 좋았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황리단길이 왜 황리단길이라고 불리는지 아십니까? 자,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1단계 이 두 문제 중에 하나 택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제가 고르면 되나요?
예.
네. 저는 뒤에 있는 거 고르겠습니다.
밑에 거.
네.
예. 이곳은 통일신라시대 때 만들어진 한국의 대표적인 문화유적인데 전생의 부모님을 위해 세운 곳이라고 합니다. 신라인들의 신앙과 염원, 또 뛰어난 건축미, 성숙한 조각기법을 보여주는 것인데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어딜까요?
그래서 성숙한 조각 기법.
성숙한.
힌트 하나 드릴까요?
예, 힌트 한번 주십시오. 아유.
굴.
어? 저 알 것 같아요.
뭡니까?
석굴암 아니겠습니까?
오케이습니다. 예, 맞습니다. 힌트 너무 많이 줘. 힌트 너무 많이 줘. 그저 먹은 내가 하여튼.
네.
아, 석굴암 맞았습니다. 그럼 1단계 성공했습니다.
오!
그러면은, 2단계를 도전하기 전에 아까 우리 주문했던 이게 이 엘로우 카페의 시그니처 상품이라고 그럽니다.
음료가. 네.
슬로우 커피.
슬로우 커피.
그래서 천천히 내렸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만 요거 제가 맛보겠습니다.
아, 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사장님.
먹는 것도 천천히 아껴가면서 약 올려가면서.
천천히. <laughs> 천천히. <laughs>
<laughs> 네, 2단계 퀴즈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에 걸 한번.
아, 예.
네.
아, 이거 참 쉬운 거네.
아, 쉬운 거라고요?
예.
<laughs>
와, 운도 따라야 되거든요.
네. 정말 쉬운 거 맞죠?
예.
<laughs>
선덕여왕 때 별자리의 움직임을 보고 하늘을 살피는 관측대인 첨성대가 만들어졌지요.
아, 첨성대. 네.
예, 요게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바로 맞추려고 했는데.
예, 그건 바로 아는 거예요.
역시.
그런데 같은 시대에 외적의 침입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높은 목탑이 있었습니다. 그 높은 목탑은 무엇이겠습니까?
네. 저 알 것 같아요.
뭐라?
지금은 없다고 하셨죠?
지금 없다고는 이야기 안 했지. 옛날에 있었다고만 했지.
옛날에 있었다.
지금은 있는지 없는지 내가 말은 안 했지.
저 알 것 같아요.
뭡니까?
황룡사지 구층탑 아니겠습니까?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정답은 황룡사 구층 목탑이 났는데 황룡사지, 아, 지는 황룡사가 있던 터에 있던 구층, 이 말이잖아요. 그죠?
네네.
맞은 걸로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3단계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만약에 지금까지 한 것으로 마치시면 2단계까지 성공한 것에 걸맞는 선물이 주어지고, 3단계 도전해서 실패하면 지금까지 주어졌던 선물이 다 몰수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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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러면은 3단계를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아, 너무 고민되는데? 쉬운 문제 내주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3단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문제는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요. 예.
자, 골라볼게요.
예.
뷰카페100선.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앞에 거.
예. 어려운 문제입니다.
와.
자, 하겠습니다.
<laughs> 아, 긴장된다.
예, 흰 닭이 우는 곳에 있던 금괴짝에서 사내 아이가 나와 그를 알지라 하고 성을 김이라 하여 경주 김씨의 시조 김알지의 탄생설화를 간직한 천년의 숲이며, 신라 건국 당시부터 존재하던 숲으로 당시에는 시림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고목들이 만들어내는 가을의 색이 무척 아름다운 이 숲의 이름은 무엇이겠습니까?
아, 너무 어려운데요?
아, 3단계 서럽다.
3단계가 역시 장난이 아니네요.
알하고도 좀 관계 있어, 알하고도. 알은 누가 낳지?
그러면 제가 한자를 좀 알거든요.
예.
닭 개에다가 숲림 해가지고 계림 아니겠습니까?
힌트 너무 많이 줬죠? 예? 황리단길이 왜 황리단길이라고 불리는지 아십니까?
글쎄요, 황색이라서 황리단길인가요?
힌트, 구미에 가면 금리단길이 있어요.
네. 네.
그것은 금오산 플러스 서울에 있는 경리단길, 오래된 레트로 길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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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을 합쳐서 금리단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네.
그럼 황리단길은 경주에 있는 플러스 경리단길.
황남동? 예, 경리단길을 이제 따와가지고 황리단길이군요. 와.
예.